안녕하세요. 국제간호사 길라잡이의 저자 미국간호사 김미연입니다. 오늘은 기필코 내가 반드시 줄무늬가 없는 옷을 입어야지 하고 생각하고 옷장을 열고 더 암울했어요. 옷들이 어쩜 하나같이 다 그래. 흰색, 검정색, 회색인 거예요. 밋밋하고 반짝이도 없고 뭐 주황색, 노란색, 빨간색 이런 거 찾아볼 수 없고 그냥 흰색, <laughs> 검정색, 회색. 이 암울한 옷장이 저한테 암울하게 다가오지는 않더라고요. 똑같은 옷장을 보고도 다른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아, 내가 미국 온 지 십수년 만에 아니면 나이 먹고 애엄마 되고 하다 보니 패션 센스도 떨어지고 구두도 안 신고 화장도 안 하고 액세서리도 안 두르고 나 왜 이렇게 됐지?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저는 아, 내가 이렇게 편안해졌구나, 미국 문화에. 제 주위에 있잖아요. 무슨 브랜드에 무슨 옷 입고 어떤 패션 요즘 뭐 earthy look인지 뭔지 뭐 그거 요즘 유행도 아닐걸요. 한참 됐을걸요. 뭐가 유행인지를 고민하고 어떤 구두를 신고 막 이런 거에 신경 쓰는 사람 딱 두 사람 있어요. 제 게이 친구 두 사람. 둘 다 남자인데 굉장히 fancy해요. 그 친구 말고는 다 쪼리 신고 요가 팬츠에 티셔츠 입고 친구 만나서 밥 먹고 다 괜찮아요. 문제가 없어요. 그렇게 신경 쓰지 않고 살아도 되는 문화에 내가 많이 익숙해졌구나 하는 생각이 드니까 그냥 편안하더라고요. 여기서 생각이 착안해서 요즘 내가 소통하고 어울리는 사람이 누군지, 내가 편안함을 느끼고 고민을 이야기하고 꿈에 대한 조언을 구하는 사람들이 누군지를 통화 목록을 한번 살펴봤어요. 10명 중에 9명이 간호사였어요. 다 임상에 있는 사람들. RN, 간호사, NP, 전문 간호사 하시는 분들, 동료로, 친구로 지내는 교수들, 동료 교수들, 그리고 간호학과 학생이나 요즘 컨설팅 해드리면서 만나게 되는 미국 간호사를 정말 진지하게 열심히 준비하시는 몇몇 분들이 저의 최근 통화 목록의 전부더라고요. 비간호인 정말 별로 없어요. 한국에서 어땠을까요? 한국에서 간호학과 학생이던 때 스쿨버스 타고, 글쎄요, 그 캠퍼스 이름이 인제 캠퍼스인가? 수원여대? 인제 캠퍼스에서 성균관대 역으로 가는 셔틀버스 타고 친구들이랑 3, 3, 5 모여서 야, 우리 오늘 뭐 할래? 미팅 갈까? 오늘 성대 오빠들, 공대 오빠들이랑 미팅 있어. 아니면 어디 축제 있대 가자. 놀러 가자. 저녁 먹고 가자. 수원역 가는 셔틀 타자. 가서 맥주 한잔 하고 가자. 뭐 이런 얘기들. 그러다 3, 4학년이 되면 이제 자연스럽게 취업이나 뭐 이런 부분에 대한 얘기로 주제가 shifted 되죠.
그 병원 공지 뭐 몇 월에 났는데 뭐가 어땠대. 내년엔 어떨 거래. 당시에 내가 관심 있는 그리고 그 관심 공통 분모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과 그것에 관련된 얘기만 보통 줄창해요. 남자친구 얘기, 취업하는 얘기, 학교 얘기, 아, 기말고사 몇 주 안 남았어. 너 지난번 학점 중간고사 몇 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거기서 미국간호사 얘기하는 경우 없었어요. 저는 미국간호사 얘기를 한 번도 친구들이랑 해본 적이 없었어요. 관심사가 아니었으니까. 왜 이렇게 장황하게 이런 얘기를 하냐면요. 바로 이 질문 때문이에요. 제가 요즘에 많이 받고 있는 질문들 중에 하나인데 미국에서 이런 질문을 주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특히 한국에서 저는 빨리 미국에 가서 NP가 되고 뭐 대학원 가고 박사하고 전문간호사 되고 싶어요. 이런 얘기 주세요. 이 빨리 마치고 싶다는 말 다음에 이제 속사포 랩이 따라와요. 이
2021년 2월에 졸업하는데 미국 간호사 면허 시험을 신청하면 ATT가 뭐 3개월, 6개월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3개월 정도 걸리면 ATT를 받아서 바로 면허 시험 일정을 신청하고 그러면 시험을 보자마자 그 다음 해에 다음 학기에 시작하는 전문.
간호사 과정에 입학 지원하고 싶어요. 어떤 거부터 준비해야 될까요? 하는 비슷한 뉘앙스의 질문들 많이 주시는데요. 미국에 와서 미국간호사 하고 싶고 미국 전문 간호사 하고 싶은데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결정을 해나가는 습관들, 과정들 고려하시는 것들이 굉장히 한국적인 거더라고요. 한국에선 그렇잖아요. 계획을 세워야 되죠. 계획이 없으면 너무 일상을 막 사는 것 같고 성의 없게 대충 하는 것 같은, 부모님한테 막 혼나잖아요. 넌 인생의 계획이 뭐냐? 계획이 뭐 있어야 되나요? 없어도 돼요. 왜 계획을 그렇게 가져야 된다고만 생각하고 나를 힘들게 하세요? 큰 그림을 가지고 큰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에 다가가는 과정을 매일매일 살아내는 게 계획이에요. 뭐 계획표를 짜고 바인더에 적고 뭐 남들이 읽는 책은 다 읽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오잖아요. 유튜브 보면 숨이 턱턱 막혀요. 아, 이 책도 읽어야 되고 저 책도 읽어야 되고 이런 생각도 해야 되고 저런 준비도 해야 되고 모든 사람들이 거기에 다 DNA가 맞아떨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스타일이 다르잖아요. 근데 미국 간호사라는 주제만 놓고 보면 그렇게 미친 듯이 돈도 알고 경제 원리도 알고 계획 세우는 방법도 알고 이런 거 다 알지 못해도 이룰 수 있는 꿈이에요. 미국 간호사라는 직업은, 선택은. 근데 마치 모든 걸 다 할 줄 알아야 이걸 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을 갖게 되는 것, 갖고 있는 것. 그 자체가 굉장한 괴리라고 생각이 들고요. 미국 간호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그리고 여기에 그 속사포 랩 밑에 깔려있는 생각은 다른 사람은 5년, 10년 걸리는 거 나는 3년 안에 끝내겠다. 그래서 한 살이라도 어렸을 때 빨리 NP가 돼서 돈도 많이 벌고 적응하겠다.
미국간호사 하고 싶은데 아니면 지금 하고 있는데 노후가 걱정이에요. 돈이 안 모여요. 그래서 돈 좀 더 많이 벌 수 있는 NP 하고 싶어요. 저는 그분한테 여쭤보고 싶어요. 도대체 어느 동네에서 어떤 생활 습관을 가지고 계시길래 미국간호사로 일을 하고 있는데 돈이 안 모인다는 걱정을, 노후 걱정을 하실 수밖에 없는지. 풀타임 간호사로 성실하게 일하잖아요. 그럼 크던 작던 집 한 채 가지고 살 수 있어요. 사람들이 얘기하는 뭐 동네에 따라서 급여가 다르고 연봉의 의미가 다르고 다 사실인데 어디 가서 간호사로 일을 하면서 수입이 적어서 뭐 아이들 교육을 못 시켰다, 내가 하고 싶은 여행을 못 했다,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없어요. 그건 정말 내가 생활 패턴을 어떻게 가지고 가는지, 얼만큼 씀씀이가 있는지, 저축하는 습관이 뭔지 이런 걸 살펴보실 필요가 있는 거지, NP가 돼서 수입을 늘려서 그럼 노후 대책이 될 것 같으세요? 아우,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이에요. 심지어 NP가 되고 나서도 플로어에서 RN으로 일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보통 NP에 지원하는 친구들 자체가 RN으로 5년, 10년쯤 아니면 적게는 2년, 3년쯤 경력을 가진 친구들이 NP 프로그램에 입학하고 학교를 마칩니다. 그러면 NP가 되는 과정 중에 뭐 2년, 3년 걸리잖아요. 그 동안에도 간호사로 일을 해요. 학교 공부를 하면서 간호사로 일을 하면 내가 간호사로 practice를 할 때 학교에서 배우는 내용들이 내 실무에서, 내 지식적인 부분에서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당연히 나오죠. 학교에서 배우는 게 오늘 갖다가 써먹을 수 있는 거예요. 간호사로 일을 하면서. 그래서 간호학과 학생들 실습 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야 지식적인 부분과 내 실무적인 부분이 겸비가 되면서 학교에서 배운 지식들을 환자 간호하고 병원에 노출된 상황에 써먹을 수가 있는 거죠. 제대로 된 간호를 하고 연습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주어지는 거죠. 미국에서 그런 과정을 밟으면서 NP가 되는 애들과 한국에서 와서 미국간호사 경력이 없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NP 공부를 하는 사람과 학과 공부를 해 나가는 과정 중에도 게임이 안 되고요. 그리고 간호사가 돼서 성공적인 간호사로 한 직업에서, 직장에서 아니면 유닛에서, 메이저에서 자리 잡고 간호사로 일을 하면서 내가 보게 되는 친구들, 교류하게 되는 친구들이 다 간호사잖아요. 일하잖아요. 그럼 다 일하는 간호사들이잖아요. 어떤 간호사들이 일하는 간호사들인지에 대한 실질적인 예들이 그냥 친구들이 다 나의 샘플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더 나아가서 간호사로 일을 하면서 MD들, 닥터들 만나죠. PA들 만나죠. NP 만나죠. 그 사람들이 어떤 업무를 하는지, 간호사와 어떻게 교류하는지를 RN으로 일을 하면서 내가 직접 보고 경험하게 되다 보면 유튜브나 책을 통해서 전문 간호사에 대한 일상을 나누어주는 것들, 속속들이 일상에서 오는 세세한 것까지는 다 교류하지 못하게 되는, 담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내가 직접 간호사로 살면서 NP들의 일상을 봤다. 그 사람들의 고충을 이해한다. 이런 상황이 되잖아요. 그럼 내가 NP로서 계획을 세울 때, 아, 저 사람은 베이비시터 때문에 학교 공부와 일을 병행하는 것이 고민이 많았구나. 나는 그런 부분을 미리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 아이가 좀 더 크고 나서 NP에 도전할까? 아니면 친정엄마가 한국에서 오셔서 나를 도와줄 수 있을까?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을 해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근데 한국에서 지금 싱글이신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근데 NP하러 미국에 오겠대요. NP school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 요건 자체를 알고 계세요? 미국 간호사로 풀타임으로 1년 이상 근무한 경력이 있어야 된다는 게 대부분 NP 프로그램들이 요구하는 경력입니다. 굉장히 드물어요. 저는 한국에서의 경력 인정해주는 NP 프로그램 이야기 모르겠어요. 제 주위에는 들어보지 못했어요. 미국에서 NP를 할 건데 미국에서 RN 경력이 없으면 NP는 간호사예요. 의사가 아니거든요. 간호사의 영역을 확장해 나가야 되는데 확장할 게 없어. 그러면 어떻게 NP를 합니까? 말이 안 되죠. 시스템을 이해를 못하는데, 소통을 모르는데, 문화를 모르고 환자 간호를 모르는데 어떻게 좋은 NP가 되고 취업을 합니까? 학위를 이수하고 전문 간호사 면허를 취득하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 중에 학위와 공부 이외의 것들이 목표인 경우가 한국 사람처럼 많은 경우가 없어요. 간호사로 성공한 인생을 살면 충분해요. 거기서 만약에 내가 더 나아가고 싶다면 그때 고민하시는 게 현실적이고 더 realistic하고 더 성취할 수 있는 목표라는 생각을 반드시 가지셔야 돼요. NP는 RN으로 성공한 다음에 꿈을 꾸시는 게 step by step 맞습니다. 시간이 낭비되는 것 같으세요? 한 5년쯤 늦게 NP가 되면 5년쯤 막 수억 벌 수 있는데 그거 못 벌게 될 것 같아서 걱정하시는 건가요? 미국에 와서 미국 간호사로 성공적인 삶을 살고 싶으신데 왜 그 꿈을 계획하는 과정에서는 한국적인 마인드만 가지고 하시죠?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런 mindset을 개선하고 깨 나가고 그래서 정말 미국식으로 생각하고 사고하는 데까지는 시간도 걸리지만 굉장한 노력이 필요해요. 그래서 특히 미국간호사, 전문 간호사가 되고 싶은데 한국에 있는데 준비 중입니다. 뭐부터 해야 될까요? 물어오신 분들께 제가 드리고 싶은 조언은, 사골 조언은 우선 미국 병원에서 일하는 간호사가 되십시오. 특수부서일 필요 없어요. 내외과 병동 있잖아요. Med-surg unit. 거기서 딱 1년만 근무하셔도 굉장히 내 시야가 넓어질 거예요.
그리고 정말 구체적인 꿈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NP로서의 과정을 누가 가르쳐 주지 않아도 스스로 계획해 나가실 수 있는 능력이 갖춰질 거예요. 최소한 1년 풀타임으로 근무하시는 간호사로 성공적인 landing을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정말 힘차게 응원합니다. 오늘도 당신의 꿈을 응원합니다.